안녕하세요, 글씨캠프입니다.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기 이름 쓸 일이 꽤 있죠. 어, 그래서 내 이름 하나 정도는 좀 바르게, 좀 똘똘하게, 멋있게 쓰고 싶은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이제 댓글 신청하신 건데요. 조중래님, 네, 써보겠습니다. 우선 쓰는 거 보시고 그 다음에 제가 설명드리고, 자, 그런데 따라 쓰는 겁니다. 자, 이제 쓰는 거 잘 보시고요. 자, 이렇게 생긴 상태에서, 자, 우리가 활자체는 이렇게 생겼죠. 네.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활자 모양만 보고 이렇게 한자를 공부하신 분들은 제가 모양을 조금 다르게 써드리면은 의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이거는 이제 그 글씨에 대한 예, 부분이니까 이런 형태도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 모양을 살짝 바꿔 보겠습니다. 자, 어차피 이름 쓰는 거, 한자 쓰는 거 좀 편리한 쪽으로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잖아요. 네. 자, 이제 항상 중심을 이렇게 잡아 놓고 시작합니다. 그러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사실 요, 이 초자 요거만 빼고 나면은 니은자 형태가 되죠, 전체적으로. 자, 그러면 이쪽하고 왼쪽하고 아래쪽을 크게 이렇게 먼저 쓰시면 돼요. 자, 하나 하고 좀 길게 좀 쑥 나가요. 이렇게 일로 길게 나오고요. 자, 제가 쓸 때 이 길이까지도 같이 따라 쓰시면 됩니다. 이 모양으로 써도 되지만은 형태가 이렇게 변해서 쓴 자형도 있다. 아, 못 알아보면 어떡해요? 자, 못 알아보는 사람이 몫이지 <laughs> 알아보는 사람들 많습니다. 예. 아, 이 형태를 이렇게 쓰는구나. 그러고 좀 길게 나와야지 요 칸에 그 맞춰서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건 일자로 나란히 맞추세요. 시작을. 자, 이렇게 올라가게 하고 반대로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쓰셔도 돼요. 너무 넓지 않게 해서. 자, 여기 간격까지 잘 보시면 돼요. 이런 형태가 훨씬 더 쓰기가 쉬워지겠죠. 자, 이렇게 쓰셔도 돼요. 예, 근데 나는 뭐 이렇게 써, 써도 되는데 굳이 이렇게 써야 되겠다 그러면은 이걸로 쓰시면 돼요. 두 가지 다 보셨으니까.
자, 이거 이제 행서로 쓰는 거 해보겠습니다. 자, 어디 가서 방명하고 그럴 때는 어떤 모양을 쓰죠? 그렇죠. 정자로 쓰시는 것보다 아, 사인같이 좀 그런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방법을 소개하는 거는 행서로 쓸 때 이쪽이 더 용이하다. 자, 여기서 이렇게 해서 올라갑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이렇게 연결돼요. 천천히 하시면 돼요. 천천히. 그리고 가운데 내려가고 이렇게 양쪽 점에서 이렇게 연결돼요. 처음에는 이 강약이 잘 안 되실 거예요. 그래도 자꾸 따라 쓰면은 비슷하게는 된다. 내가 그 전에 썼던 어, 내 이름 쓰는 실력보다도 훨씬 좋아진다. 자, 이제 조자 알아봤고요. 이제 중자 갑니다. 제가 이 그 이름을 여러분들 써드리다 보니까 이름자는 중복되는 이름자들이 많아요. 동명이인, 그래서 동명이인도 많고 한자에 쓰이는 그 이름자가 딱 거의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. 자, 이런 형태를 취했습니다. 이것도 모양을 살짝 바꿀 수가 있어요. 예. 자, 이제 이것도 설명드릴게요. 여기서 그냥 한일자로 보셔도 돼요. 모양 하실 때. 그럼 좀 더 쉬워집니다. 그러면 어, 이 생긴 형태를 한번 보시면 돼요. 어, 제일 길고 중간이고 짧으네, 이런 거 길이까지도 좀 세심하게 보셔야지 내가 쓸 때 그 요 비율에 맞춰서 그냥 자형 자체를 외우시길 권장드립니다. 자, 여기서 이렇게 그냥 한일자로 쓰시는 게 훨씬 더 편해요. 또 이런 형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좀 길게 그으세요. 이렇게 길게. 그러면 중심이 항상 하기 전에 어떤 걸 해 놓는 게 원칙이라고 그랬죠? 중심을 먼저 설정해 놓은 다음에 하세요. 자, 제가 왜 먼저 하고 나중에 중심을 설정 드렸냐면 이렇게 써도 중심을 맞출 수가 있다. 음. 그러면은 아, 요게 살짝 이렇게 들어온 형태네. 이렇게 들어온 형태. 근데 가운데가 좀 더 좁네. 그렇죠? 그렇죠. 요 가로획 위에서 내려온 요 점, 요 부분보다도만 조금만 더 크게 쓰시면 돼요. 자, 중심 설정이 됐으면 가운데 딱 맞추시면 돼요. 왼쪽 오른쪽 비율이 같게 쓰시면 된다. 자, 그러면 간격이라는 게 나오는데 하나, 둘, 셋, 네 개 나오겠죠? 네. 여기다 하나 가운데다 그을게요. 정 가운데다가. 그리고 이렇게 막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비슷비슷하게 나왔어요. 그러면 그 다음에 내려오는 획이 간격을 비슷하게 떨어뜨리시면 돼요.
그리고 중심 세워 이제 만들었으니까 중심에서 똑바로 내려와서 많이 내려가면 안 되겠죠. 그럼 공간이 넓어지니까, 자, 여기서 좀 더 긴 형태로 이렇게 마무리 지시면은 요 간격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비슷하게 간격을 어, 맞추실 수가 있어요. 그래야지 칸에서 이게 정확하게 이렇게 좀 안정된 형태를 취하지, 간격이 옆으로 많은 거는 어, 한쪽이 위에가 좁고 넓고 막 이런 게 생기면은 자형 자체가 조형성이 무너지니까 그거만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것도 이제 행서로 쓰는 거 해보겠습니다. 자형은 굉장히 많다. 음. 자, 여기서 이렇게 하고서 연결, 이렇게 연결하세요. 이렇게. 자, 여기서 이쪽으로 오죠. 이 간격이나 이런 건 똑같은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싹 실같이 이렇게 오는 요게 이제 그 행서의 매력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서는 순서를 한 번 더 바꿀게요. 이렇게 내려갖고 여기서부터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쓰시면은 좀 더 쓰시기가 좋아요. 자, 기본 형태는 이 형태를 가지고 짜임을 만드시면 됩니다. 예. 물론 서체가 달라지면은 형태가 조금 다른 형태를 취한다. 예. 간격을 이렇게 해서 쓰시고요. 좀 설명드리다 보니까 이게 조금 넓어졌는데 더 바짝 붙여 써보세요. 그리고 훨씬 더 아주 알찬 그런 자형이 나올 겁니다. 그 다음에 올레자. 올레자가 쓰기가 어려워요. 자, 이거는 자, 우리가 이제 그 이 자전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 제가 아까 찾아놨던 건데요. 자, 우리가 사전에 활자로 되어 있는 모양이 이런 모양이죠. 그런데 이거 말고도 밑에 찾아보시면은, 자, 간체자, 일본자, 속자, 동자 다 보이시죠? 안 보이시려나? <laughs> 또 이렇게 벼화가 들어간 것도 있고, 또 달일주가 들어간 것도 있고, 또 어, 책받침이 들어간 것도 있고, 이게 다양한 형태를 취한다. 그래서 어, 뭐 이렇게 써서 틀렸어요, 뭐 저렇게 써서 뭐 안 돼요, 이런 건 없다는 얘기죠. 자, 여기서 공통점은 중국의 간체자, 그 다음에 일본자, 또 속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실질적으로 다 그 옛날부터 있던 그런 자형을 가지고 이 나라마다 이렇게 쓴 거예요. 기회가 되면은, 아 참, 중국 간체자 얘기 나왔으니까 하지만은 간체자에 대해서 좀 해볼까, 어떠십니까? <laughs> 의견 주세요. 간체자, 예. 어떻게 다른가 지금 우리 쓰는 거와. 뭐 댓글 보면은 뭐 왜 중국도 안 쓰는 번체자를 쓰냐 뭐 이러는데, 에이, 그런 분들은 그냥 다 자기 나름대로의 또 생각이 있으니까. 자, 우선 그러면은 활자에 나온 대로 한번 써볼게요. 근데 그렇게 쓰면 어렵다, 어렵다. 그래서 이게 석자가 나오고 뭐 간체자가 나오고 한 걸 거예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바짝 붙이셔야 좋아요. 자, 제가 가끔 쓸 때 여기다가 갈고리도 달아요. 이건 나무, 그래서 제가 영상 한번 찍은 거 있어요. 나중에 참고하세요. 갈고리가 있어야 되냐 아니, 없어야 되냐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. 예. 자, 뭐 어떤 글씨를 쓰든지 간에 중심은 잡아 놓는다. 중심선은 잡아 놓는다. 자, 그러면 보실까요? 자, 한일자를 너무 짧게 그으면 안 돼요. 왜 그러냐면 여기 밑에 뭔가 이게 거느리는 게 있잖아요. 예. 이대로 쓰지 않고 아까 보여드렸던, 아, 우리 석자로 써볼게요. 또 이런 모양 가지고 얘기했더니 또 한마디 하신 분도 계셔. 음. 자, 여기서는 점을 이렇게 하나 찍고 이렇게 찍습니다. 그 다음에 가운데 길게 그으세요. 자, 글씨를 쓰기 편한 쪽으로 설명을 드려요. 네, 쓰기를 편한 쪽으로 설명을 드리니까, 아, 그대로 따라 쓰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갈고리 살짝 해도 괜찮아요. 이렇게 쓰면 훨씬 더 멋있어요. 자, 그런 형태가 있는 걸 다 근거를 가지고 어, 제가 설명드리는 거니까. 자, 여기서 삐침 파임이 나올 때는 삐침의 각도대로 파임 해주면 된다. 자, 이것도 이제 우리가 행서로 쓸 때, 행서로 쓸 때 이걸 가지고 행서로 쓰려고 그러면 안 된다. 자, 모든 그 언어도 그렇지만 이런 쓰는 것도 편리한 쪽으로 움직이게 돼 있어요. 자, 축약형이라는 게 있죠. 그 어느 나라 언어나 말이 어렵고 긴 거는 자꾸 이렇게 줄여서 줄여서, 뭐 요즘 얘기하는 우리 뭐 초성 뭐 이런 것도 그렇고, 어, 좀 그런 게 있죠. <laughs> 자, 이제 보겠습니다. 이거 행서로 쓰는 거 해볼게요. 순서 잘 보셨죠? 예.
이렇게 해서 힘줬다 힘만 살짝 빼세요. 그리고 이렇게 연결돼요. 여기까지 일단 끊어 볼게요. 여기서는 길게 나왔는데 행서로 가면 조금 짧게 끊어지는 게 좋아요. 왜 그러냐면 여기서 획이 이렇게 타고 올라가요. 그리고 삐침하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오면서 딱 치고서 끝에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이런 형태. 그러니까 설명을 아, 위주로 들으세요. 뭐 모양이 여기가 뭐 어떻게 됐네 이런 것까지 신경 쓰시면 글씨 자형 배우는데 좀 어려움이 있어요. 자, 여기서 이제 그러니까 방법만 배우시라는 얘기예요. 제가 이렇게 제시를 해드리지만은 아, 이름을 쓰시는 분들은 제가 아니고 <laughs> 그렇죠? 당사자들이니까 본인만의 스타일로 소화를 해서 쓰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조중래님의 이름, 한자 이름 쓰기. 자, 제가 방향만 제시해 드렸어요. 그러니까는 많이 아, 쓰, 이제 보고 보시면서 쓰시면은 백 번 보시면서 쓰시면은 잘 쓰실 수 있을 거라고, 네, 제가 확신 드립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